<laughs>
와, 다들 너무 잘하셔.
제가 말씀드렸죠. 이 갈고 나왔다.
아, 진짜, 진짜 너무 잘하신다. 자, 이렇게.
이가 이 친구, 이 친구 진짜 잘해요.
에이. 음흠.
지금 보면 와!
우와, 그렇습니다.
보이셨죠? 제가 제가 말씀드렸죠, 라온이님.
와, 금방 뭐야.
이 친구 매서운 친구입니다.
삼 대 이예요.
와.
아, 이제 들어와야죠.
자, 여기서 현민 선수, 현민 선수, 와! 라스트 신콩님, 알지케이 신콩님, 신콩님 라스트 남았습니다.
자, 신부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있거든요, 저는.
어,
굉장히 똑똑하게 잘 플레이하고 있어요.
오. 자, 나와요.
다음 했습니다. 현민 선수! 와!
와!
제가 말씀드렸죠. 현민 선수. 정말 잘하는 선수입니다. 이렇게 피씨알이 가 됐어요.
계속. 자, 이,
어, 지금 이러면은 알지케이 full squad 병력을 계속 유지하면서 두 팀을 밀어냈거든요. 어, 피씨알이 그걸 눈치챘어요.
자, 피씨알이 바로 밀어요.
알, 어, 알지케이가 재정비를 하기 전에 지금 먼저 붙이면서 지호 선수 알지케이 불기절입니다.
밀러갑니다. 자, 과연. 아직까지 둘기절이에요.
할 수 있어요, 피씨알이. 노빠꾸 오조 선수 지금 각을 잡았죠?
우와!
오조 선수 할 수 있어요. 육만 내 기절. 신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용만이 기절. 한 팀 남았습니다. 알지케이.
네, 신님 한 명 남았습니다. 피씨알이 할 수 있어요, 피씨알이.
와, 와!
와, 피씨알이!
피씨알이 밀렸습니다. 이걸 이렇게 밀어버리면서 치킨을 이렇게 또 가져가네요.
피씨알이. 어, 저거? 우리 선수 이거 킬을 먹을 수 있어요.
자, 그렇, 자, 이거 안 먹었으면 이제 큰일 났어.
예, 아.
아, 정말.
오, 한 명 기절. 피씨알이. 킬 먹었고.
자, 이렇게 둘기절.
피씨알이 불기절, 피씨알이 불기절. 비니 선수, 비니 선수 불기절.
미쳤습니다. 아니, 미쳤습니다.
일 대 일 대 일 승부 만들어놨어요, 비니 선수.
와, 이거를 이렇게 또 만드나요?
와, 거의 이거는 어, 이거, 어, 어, 피지스, 피지스와 피씨알이 맞붙팀이에요.
지금. 와, 이렇게. 피지스.
노말 선수 기절했어요.
정말 기절.
네.
자, 씨알이. 자, 하나 기절입니다.
피씨알이도 한 명 기절이고, 도토리 쓰리가, 도토리 쓰리가 지금 피씨알이 밀려왔어요.
지, 네. 붙어요.
어, 택강 선수 기절.
네.
비니 선수가 택강 선수를 기절을 시키고, 와, 도토리 쓰리 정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내용.
자, 자, 무섭게 돌진하는. 그렇습니다. 아주 무섭게. 어, 림즈 선수도 풀크로 기절.
어, 한 명 더 기절.
자, 둘 기절이에요.
세 기절, 네, 두 기절이고 다 나머지도 피가 없습니다.
자,
피가 없어요.
자, 준현 선수.
두 명, 어, 지명 선수까지 기절, 라스트.
와!
아, 이거, 아, 지호 선수 확
자, 라스트입니다. 지호 선수 확인하고.
라스트 하나?
마지막입니다.
라스트, 라스트 하나? 아, 마무리 졌어요, 피씨알이.
아, 아, 그래도 지호 선수를 이겨, 어, 이렇습니다.
아, 지호 선수.
자, 이제, 이제 알았습니다.
아, 디티알 쓰리군요, 도토리 쓰리가 아니라.
이제 위치를 알았습니다. 도토리 쓰리는 뭔가요?
네, 확실히 럭, 럭키, 럭키 세븐, 아, 지금, 네.
와, 기절. 와. 지금
팔시드하고 피씨알이가 피씨알이 가족 싸움을 하려고 하는 판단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나, 그렇습니다. 와, 기절!
어, 지금 <laughs> 가족, 가족 싸움이 일어났어요.
<laughs> 일어났습니다.
가족 싸움이 일어났어요, 지금. 자, 광역수로 들어갔거든요.
아. 우와!
디비에스를 들면서 준님을 잡아내야 되는데, 아, 잡아냈습니다, 현민 선수.
자, 아, 잡아냈습니다. 네네, 잡아내야 합니다.
네, 나라팸한테 각이 안 보이게 빨리빨리 와줘야 됩니다.
네.
와, 이 와중에
리밋 선수를 지호님이 잡아줘야 되는 상황인데 애매하죠.
저희 루아님 한번 봐주세요. 루아님.
아, BINI가 리밋 기절? BINI가 리밋 기절?
어, 기절. 아, 근데 BINI.
창고, 창고 뚫어가요, 지호 선수. 아, 지호 기절, 지호 기절.
자,
디티알, 네, 디티알 쓰리 밀고 들어옵니다.
자, 갑니다.
럭키 세븐.
자, 테이님.
럭키 세븐 혼자 남았어요.
와, 리미스.
럭키 세븐, 럭키 세븐. 아, 럭키 기절.
와, 두개 기절.
오!
자, 로키 세븐님.
엄청난 아픔이었어요.
와,
와, 이 교전 너무 재밌어요.
와, 기절.
어, 지훈 한 명 기절? 지지와.
이거 아무도 몰라요. 어떻게.
네, 이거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 미쳤습니다.
만약에 저스티스 선수가 저스티스 선수랑 이십 시드가 피씨알에게 변수를 만들어내면은 아무도 모릅니다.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이 능선이 굉장히 변수가 많은 지형이에요.
네. 자, 이거를 바로 푸시를 가네요. 자, 한 명 남았어요.
네, 엠비씨 오저 선수 지금 지지왕 선수를 마무리 질러 한 명 기절.
자,
오저 선수.
자, 한 명 기절입니다.
아, 네, 다 보이죠? 다 보이죠?
자, 이거, 어, 기절.
아, 지금, 아, 이거 긴장을 해서 미스가 난 것 같아요.
자, 아, 게임 나면서 피씨알이 사 대, 사 대 일 대,
둘 기절. 와, 라스트 끝났습니다. 피씨알이. 와, 이런 피씨알이 사 대 이, 사 대 일 대 일 상황이 나와졌어요. 저스티스 선수가 날개만 잘라줘도 승산이 있거든요. 섭스님의 피를 채운 게 보였고, 어, 섭스님 기절, 저스티스 선수! 섭스님 기절! 지호 기절, 지호까지 기절이 막 아깝게 마무리되면서 피씨알이가 삼 치킨을 획득했습니다.
보시, 아! 피씨알이가 일을 내네요.
와, 어, 스나이퍼님.
님 기절을 하면서.
네, 어, 스나이퍼님, 네.
자, 붙었어요. 여기로 붙었습니다. 자, 기절하면서 피씨알 쪽으로.
어, 피씨알이 쪽으로 붙었어요.
자, 시브시드가 붙었는데, 여기서 컷, 다, 근데 컷을 치면서, 어.
피씨알이, 아, 피씨알이가, 네네. 네, 바로 어, 오저 선수로 타겟을 변경한 것 같아요, 칠칠은. 현미 선수가 어그로만 잘 끌면 여기서 한 발이 붙어가지고 위험해서 점수가 높아요.
아, 잼민콩님. 자, 시시드. 자, 하나 기절. 자, 현민 선수 붙었습니다.
하나 기절. 현민 선수 잡아줘야 돼요.
자, 에미사 대포.
할 수 있습니다, 현민 선수.
대포 쏴요. 와, 불기절.
현민 선수 한 명 더 기절. 현민 선수 라스트, 라스트 현민 선수 할 수 있습니다.
불기절. 와, 아, 기절.
와, 한 기절.
자, 저 이렇게 되면 진짜.
잼민콩님 혼자 남았어요. 디에이스예요, 근데 잼민콩님.
또 터졌어요, 잼민콩님.
오, 잼민, 와.
아, 이렇게 현민.
비니가 잼민콩님을 마무리 지으면서 피씨알이 인원 손실 없이 이 자리 지켜냅니다.
그렇습니다.
피씨알이는 담벼락에 들어가서 네.
자, 하지만 피씨알이 선수의 자리가, 아, 기절을, 어, 기절을 했습니다.
어, 한 명을 기절을 당했어요. 그랬어요. 천천히 해야 됩니다, 피씨알이.
자,
아, 엠지쓰리가 너무 아파요. 기분 바뀌는 선수.
자, 자, 천천히 해야 합니다.
천천히 해야 됩니다. BINI 선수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해야 돼요. 엠지쓰리입니다.
엠지쓰리입니다. 아, 이렇게 피씨알이가.
아! 정말
아니,
<laughs> 말이 안 나오는, 와.
아니, 아니, 이거 맞습니까, 제카님? 오늘 뭐, 어, 오호,
와, 아니. 오늘만 삼 치킨을, 아, 사 치킨이네요?
뭐, 오늘만 삼치.
아니, 오,